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칠월 육일 월요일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구 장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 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낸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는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 십칠 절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완곡하고 그리고 부끄러운 줄 모르고 심지어 죽음의 재앙이 전면적으로 다가오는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전혀 깨닫지 못하는 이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은 곡하는 부녀들을 불러서 백성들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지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에는 전문적으로 곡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통곡 전문가들로서 장례식과 같이 슬픈 일이 생기면 특별히 고용되어서 공동체의 분위기를 아주 슬프고 엄숙하게 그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런 곡하는 사람을 불러서 통곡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십칠 절 하반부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곡하는 여인들을 지혜로운 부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어떤 이유에서 지혜로운 부녀라고 하는지 우리가 그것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는 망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그리고 거처가 헐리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완악하고 무지한 백성들은 그 시온에서 들리는 이 통곡 소리를 듣지 못하고 들어도 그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곡하는 사람들을 불러서 애곡하게 하여 상황의 심각성을 가르치도록 하십니다. 심지어 슬픈 노래를 가르쳐서라도 이 상황을 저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진리의 말씀에서 떠나 아주 강팍해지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며 살아가는 이들은 지금 이 상황이 얼마나 엄중한 상황인지 깨닫지 못하고 관심조차 없습니다. 이런 이들을 깨우기 위해서 특단의 조치들이 필요합니다. 상식 이상의 어떤 특별한 퍼포먼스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통곡으로 저들을 깨우는 부녀들을 지혜로운 부녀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향한 통곡하는 애가가 혹시 여러분의 귀에도 들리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애가를 들으신다면 그것은 지금 우리의 현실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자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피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큰 슬픔이 있어도 함께 통곡하지 않는 너무나 강박하고 냉랭하고 무감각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조롱을 받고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대적자들이 일어나서 곳곳에서 일어나서 교회를 대적합니다. 도처에서 엄청난 일들이 매일 일어나고 있지만 이제 성도들조차도 무감각해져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아무렇지 않게 일상생활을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무엇보다 영적인 민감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애가를 여러분들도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깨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에 보시면 곡하는 지혜로운 부녀들이 백성들에게 가르친 슬픈 노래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죽음이 도적처럼 와서 자녀들과 청년들을 멸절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의 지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지고 추수 뒤에 거두지 못한 곡신단 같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비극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사망 곧 하나님의 심판은 도적처럼 임합니다. 아무도 그때와 그 시기를 알 수 없으며 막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죽음으로부터 안전하지 못합니다. 높은 궁궐 안에 숨어 있어도 엄청난 요새 안에 피해 있어도 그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자녀들도 거리의 청년들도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죽어간 시체가 허다할 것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거두는 사람이 없어서 들판의 거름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이 회복 불능의 파멸적인 재앙에 떨어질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심각함을 깨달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결국 자녀들과 청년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날은 도적과 같이 올 것이며 아무도 그때와 시기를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선지자와 징조들을 통해서 그날을 경고하면서 준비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날을 경고하시면서 가르쳐 주시기에 피할 기회도요, 그리고 돌이킬 기회도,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는 모릅니다. 그 누구도 그날에 대하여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 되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날이 그리 멀지 않았다라는 것을 짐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을 우리는 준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지, 합당하게 반응하지 않는다라면 그 어리석음은 자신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소속된 공동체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날을 준비하지 못하고 그날을, 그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회를 잃어버린다라면 우리의 공동체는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지혜와 용맹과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정말 자랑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이 땅에 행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신 것을 깨닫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을 살 수 있는 길은 자신들의 지혜와 힘과 부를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다 안다고 생각하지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그것은 결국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힘과 건강을 자신하며 자랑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큼 어리석은 짓은 없습니다. 건강과 생명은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한 것이기에 그것을 주신 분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소유를 자랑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언제까지 소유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정작 자신이 모은 그것을 자신이 사용하거나 자녀에게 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하루아침에 잃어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이러한 것을 자랑한다라면 그는 참으로 어리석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아는 자가 참 지혜자입니다. 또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하여서도 인간의 욕망에서 만들어진 우상과 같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경험하신 것을 통해 바르게 알게 된, 바른 신앙 고백을 통해서 알게 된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이 땅에 행하시는 분이시며 이를 기뻐하시는 분이심을 아는 자가 참으로 지혜로운 자이며 그것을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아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우리의 최고의 자랑이 무엇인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자랑은 오직 하나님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지표가 되어 그것을 따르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